최종적으로 내 평단은 가격으로 몇 정도가 되면 적당할까? 48에서 50K대 매수되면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오늘 방송은 최근 영상들과는 조금 다르게 난 왜 이번 상승을 제대로 못 먹었는가에 대한 깊은 고찰과 그로부터 앞으로의 접근 방향을 도출해보는 방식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볼까 합니다. 저는 이번 38K 부근부터 현재 53K 구간까지의 상승에 동참하지 않고 관망하는 관점을 유지했고, 결과적으로 생각했던 최대 양보할 수 있는 폭인 20% 정도가 아니라 약 35% 정도의 상승을 놓친 것에 대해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반등에 대해 0.5 이상의 깊은 되돌림을 줄 확률이 높다고 보는 것이 저의 메인 관점이었는데, 이로 인해 영상을 통해 도움되지 못한 것 같아 구독자분들께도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담백하게 저의 판단에 어떤 아쉬움들이 있었는지 분석하면서 앞으로의 올바른 접근 방향성과 마인드셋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40.2K에서 매수 포지션을 종료하고 난 뒤 과거 통계를 기반으로 반등 파동에 대한 0.5에서 0.618 되돌림 자리에서 재매수를 노렸으나, 이번 상승 파동은 제가 느끼기엔 굉장히 이례적으로 전혀 그러한 자리를 주지 않고 계속 올렸습니다. 당시의 차트상 이 접근이 나쁜 접근은 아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비트는 현재 53K 부근까지 30%가 넘는 상승을 보여주었죠. 올라오는 과정에서 과연 매수 포지션에 다시 동참하는 유연한 대응을 발휘할 찬스는 없었는지 스스로 돌아보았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첫 번째 기회는 40.2K를 하향 돌파했다가 다시 올라와서 삼각 수렴 형태의 수렴 모습을 보일 때였습니다. 제가 참고했던 과거 사례들은 하락에 대한 0.5 되돌림까지 반등을 한 뒤 빠르게 다시 ABC 조정으로 반등에 대한 0.5에서 0.618 되돌림 부근까지 내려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0.5를 찍고 바로 내려간 것이 아니라 꽤 긴 시간 시간을 끌고 횡보하며 기간 조정의 형태를 보여주었는데요. 여기서 뭔가 과거와는 다르다는 것을 눈치채고 시드 일부라도 과감히 투입하면서 예상치 못한 상승에 대비할 수도 있었겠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러나 한편으로 그러지 않았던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이렇게 쭉 내려오는 조정은 피해야겠다는 생각이었습니다. 두 번째 기회는 49K 전 고점을 돌파할 때였습니다. 제가 영상을 통해 하락 파동의 0.786 구간의 되돌림을 돌파하면 추가 상승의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말씀드렸고, 역시 공유드린 매매계획 그대로 차라리 고점 돌파를 조금 더 기다렸다가 고점 돌파 시에 매수하는 매매 전략 그대로 수행했고, 여기서 매수했단 사실은 영상과 커뮤니티 글을 통해 공유드렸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과거 사례들을 참고하였을 때 뚫었던 고점을 다시 터치하러 내려오게 되면 얼마 못 가 횡보 후 다시 내려오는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따라서 고점을 다시 터치하러 내려왔을 때 물론 다시 올라갈 수도 있지만 이렇게 쭉 내려오는 하락을 대비해서 본절 익절로 포지션을 종료하였습니다. 그러나 가격은 거기서 한 파동 더 상승하고 있죠. 두 사례의 결론은 무엇이었을까요? 앞서 언급한 두 가지 순간에서 이익을 본 승자는 결국 하락의 가능성이 있음에도 과감히 매수하고 홀딩한 사람이었습니다. 반대로 제가 상승에 효과적으로 동참하지 못한 공통적인 이유는 저의 보수적인 투자 전략이었다는 것이 며칠간 고민한 제 매매 복귀의 결론입니다. 0.5만큼 반등했을 때도 더 깊은 0.5 이상의 되돌림을 기다렸고 0.786을 돌파했을 때도 혹시 모를 조정의 가능성을 조심했고 고점 돌파 매매를 성공적으로 했음에도 쭉 빠지는 시나리오를 대비하여 본절 매도로 나왔습니다. 반대로 매 순간에 0.236에서 0.382 정도의 짧은 되돌림에 매수하였다면 여기서도 탈 수 있었고, 저점을 이 파동에서부터 시작하였다면 여기에서도 탈 수 있었고 여기에서도 탈 수 있었을 겁니다. 항상 최악을 가정하고 최악을 피하기 위해 위험이 보일 땐 과감히 롱 포지션을 정리했던 저의 보수적인 투자 전략은 지난 2021년 4월과 11월 사이클의 고점, 그리고 22년의 대하락장과 2023년의 바닥권 장세에서 저의 시드를 지켜주었습니다. 또 작년 1년간 20K에서부터 40K까지 2배의 상승으로 목표 대비 큰 이익을 챙기고 그것을 일단 잃지 않는 것을 우선으로 두어야겠다는 생각도 무의식 중에 작용하여 더 보수적인 대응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과거 사례들에서 많이 나왔던 0.5 이상의 되돌림이 안 나왔다는 것, 그리고 계속해서 상승하는 현재의 장세, 현물 ETF로의 유입이 순유입으로 돌아서서 유지되고 있다는 수급적인 요인이 뒷받침되고 있다는 사실을 고려했을 때 이제는 지난 2년간의 장세에서 통했던 보수적인 투자 전략이 잘 통하지 않는 장세, 즉 지금은 그때와는 뭔가 다르다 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러한 가정하에 눈을 돌린 것이 명확한 강세장이었던 2017년 장, 그리고 2019년 코로나 하락 전의 미니 불장입니다. 당시 장세가 고점으로 가는 동안 얼마씩 되돌림을 줬는지 보면 상승 파동의 저점부터 0.786 또는 0.702 구간에 짧은 조정만 주면서 계속 올랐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때도 0.786에서 702, 이때도 0.786에서 0.702, 이때도 0.786. 물론 그 안에 작은 파동을 보면 피보나치 비율상 0.702 아래로 가는 더 큰 조정이었습니다만 큰 파동으로 이어서 보았을 때 기준입니다. 다시 작년부터 시작된 상승 파동으로 돌아와 보았을 때도 이러한 움직임이 진행되고 있었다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상승에 대한 0.702, 다시 0.702, 0.786 처럼 말이죠. 분명 앞으로도 작은 파동으로 보면 마이너스 20-30%짜리 하락들이 계속 나올 것입니다만 우리는 장기적 상승장의 중반부쯤에 있다는 저의 대전제를 생각한다면 16.5K 최저점으로부터 어딘가 고점을 이었을 때 또는 25K 부근의 저점으로부터 어딘가 고점을 이었을 때 0.786에서 0.702 위치까지 짧은 되돌림을 주고 오르는 움직임을 이제는 조금 더 염두에 두고 보다 적극적인 매수, 그리고 단기 하락이 왔을 땐 견디는 식으로 시장을 대하는 것도 괜찮겠다는 생각입니다. 특히 대파동 관점에서 보았을 때 이제는 하락장의 긴 하락 파동의 0.786 되돌림 구간을 넘어섰고 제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48K 매물대도 완벽하게 뚫어졌기 때문에 차트적으로도 이제는 되돌림이 오더라도 그것이 비트코인 망하러 가는 길이 아니라 결국은 고점 뚫으러 가겠다 라는 전제를 깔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한 가지 관점은 매매 방식에 관한 것입니다. 올해 첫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상반기의 변동성에 털리지 말자, 장기적 상승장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최근 한 달간의 보수적인 대응과 현금화 전략은 결과적으로 변동성에 털린 액션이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따라서 부끄럽지만 털리지 말자라는 말은 제 자신에게도 계속 되뇌며 기회를 놓치지 않게끔 상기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러기 위한 한 가지 매수 전략이 바로 분할 매수입니다. 지난 몇 년간 현물 매매를 하면서 계속 느꼈던 것이 너무 정확한 타점을 잡기보다는 내가 생각했던 괜찮은 자리에 플러스 마이너스 10% 정도의 자리라면 과감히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시작하는 것이었고 거의 언제나 그 생각은 옳았습니다. 따라서 올 상반기 또한 괜찮은 자리에 10% 오차 범위 안에 든다면 과감히 분할 매수를 하며 모아가는 전략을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마인드셋과 추후 장세에 대한 접근 방향성에 대한 설명은 마치고 이제 그래서 차트적으로 어떻게 예상하는지 추가 설명드리겠습니다. 확실히 최근 한 달의 상승은 과거 사례들 대비 강하고 모든 하락 divergence를 다 씹고 올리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 과거와 다르게 기관들의 유입 때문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최근의 반등 파동에서 비트코인을 풀 시드로 제대로 매수한 개미는 거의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거의 모든 인플루언서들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이 이 38K까지의 하락에서는 38에서 35K를 바라봤던 것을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또 올라오면서도 더 큰 조정을 바라며 손가락만 빤 개미들이 많습니다. 게다가 이건 코인 투자에 관심이 있었던 사람들 얘기였고요. 코인 투자를 평소에 안 했거나 지난 하락장에 데였던 사람들은 지금 미국 주식에 정신이 팔려있지 코인 상승장에 그다지 참여하고자 하는 마음도 없는 상태입니다. 아, 비트코인 많이 올랐구나. 근데 난 안 샀네. 유유 하고 그냥 넘겨버리고 있죠. 심리적 관점에서 사이클의 고점은 이런 사람들이 못 참고 다시 들어올 때부터 형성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69K 역사상 최고점이 깨져야 본격적인 대중의 관심이 시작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심리적 측면에서 지금은 대상승장의 고점은 될 수가 없다고 봅니다. 즉, 여전히 우리가 대상승장의 중반부에 있다는 생각은 동일합니다. 물론 가는 과정에서 개미들이 올라탄다 싶으면 한 번씩 30%씩 20%씩 조정을 주긴 하겠지만요. 경로는 어떻게 될까? 영상을 봐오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하락장의 중반부부터 같은 메인 시나리오를 약 1년 반 넘게 유지해왔습니다. 큰 평행 채널에 근거하여 22년 5월 약 32K 하향 돌파가 시작된 시점부터 이 평행 채널을 아래로 하나 더 그렸을 때 하단 부분이 저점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렸었고, 그곳이 저점이 되면 최소 반등은 이 대하락의 0.5 되돌림, 즉 32K가 최소 타깃이라고 말씀드렸었고, 거기서 다시 이 큰 평행 채널의 중단을 뚫게 되면 다시 그 아래로 내려가는 시나리오는 없다. 우리는 57K까지 간다 라고 말씀드려왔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말씀드린 중단 뚫고 57K까지 가는 움직임이 과거에는 거의 장대 양봉식으로 뚫자마자 쭉 올라줬었는데 이번에는 바로 오르지 않고 이렇게 시간을 끄는 모습에 해당 관점에 대한 확률이 낮아진다고 보았고, 그 과정에서 형성된 평행 채널 패턴도 보였기 때문에 매도 가격을 원 관점의 채널 중단인 38.5K가 아닌 40.2K 구간으로 올리고 실제로 거기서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턴 제 메인 시나리오가 폐기되었다고 보고 당분간은 대응의 영역으로 살아남아야겠다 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지금 돌아보면 그때부터 매매가 아쉽기 시작했던 것 같네요. 그리고 지금 시점에서 냉정하게 복귀했을 때 해당 부근에서의 매도는 틀린 선택이었죠. 네, 이건 아쉬운 선택이 맞았습니다. 게다가 결국 57K까지 10%밖에 남겨두지 않은 52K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폐기했던 57K로 가는 시나리오를 슬쩍 다시 꺼내서 생각해 볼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이 시나리오대로 진행 중인 것이었다면 결국 결과적으로 빨간 박스로 표시한 채널 중단 부분을 얼추 지키고 올라준 모습입니다. 그리고 캔들 개수를 조금 적게 보기 위해서 월봉으로 보면 연속 양봉으로 쭉 올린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다만 생각만큼 장대 양봉으로 빠르게 쭉쭉 올린 것은 아니었으므로 이 시나리오를 메인 시나리오라 칭하기보다는 한 가지 시나리오로 염두에 두고 가려고 합니다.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 시나리오의 골자는 57K라고 표현한 57K에서 60K 구간까지 빠르게 올린 뒤에는 조정이 오곤 했는데, 그것이 이렇게 내부에 평행 채널을 하나 더 그렸을 때 그 중단 부분까지 내려왔다가 상승세를 지속하거나 아니면 채널의 하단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반등하는 것이었습니다. 즉 해당 시나리오가 펼쳐지면 저는 중단인 50에서 49K 부근 또는 하단인 43K 부근쯤에서 다시 반등을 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시나리오가 공교롭게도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었던 강세장에는 반등 파동에 약 0.786에서 0.702 부분까지 짧은 조정을 준다 라는 사실과도 일치합니다. 저점을 16.5K로 설정하면 0.786에서 0.702 구간이 이 42K 구간이고요. 저점을 25K 부근으로 올리게 되면 0.786 되돌림 구간이 50K 구간입니다. 또 심리적으로 아직은 개미들이 충분히 매수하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고려했을 때 가격이 정말 조금 더 올라서 57K에서 60K대까지 오른다면 슬슬 관심이 몰리면서 못 참고 달려드는 매수가 붙을 것이고, 그로 인해 터는 무빙이 나올 수도 있겠다 라는 예상과도 일치하는 시나리오이고, 이것이 사실은 예전에 이 시나리오를 메인 시나리오로 삼았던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참고로 혹시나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는데 이 시나리오를 다시 언급드리는 게 절대 해제를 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제가 아래서 매수했던 물량을 지금까지 계속 홀딩하고 있었다면 해제가 가능했겠죠. 하지만 저는 지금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가격이 결국 이 57K에 거의 근접한 현 시점에서 이 시나리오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언급드리는 것이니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말씀드리고 싶었던 또 한 가지 아이디어는 크게 보았을 때 어중간한 예쁜 조정은 없다는 것입니다. 이번에도 37K에서 36K로 예쁘게 내려서 모든 개미들이 탈 기회를 주지 않았던 것처럼요. 앞으로도 개미들 모두가 바라는 곳으로 조정은 주기 어려울 것이라 봅니다. 사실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고래들은 사이클을 어떻게 그리는가? 고래들은 개미가 탈 때까지 올리고 타면 떨군다. 전 이렇게 믿습니다. 고래는 절대 개미들에게 이익을 나눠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유일하게 다수가 이익 보는 짧은 시점은 상승장 막바지에 피날레 alt장 뿐이죠. 그러나 그것도 곧 많은 시체들을 양산하고 하락장으로 전환되게 됩니다. 이건 투자 시장이 제로섬 게임이라 그런 것이며 어찌 보면 고래 입장에선 그렇게 운전하는 게 당연한 겁니다. 그럼 생각의 흐름을 어떻게 가져가야 하냐면 언제쯤이면 개미들이 FOMO를 못 이기고 올라탈까 관점에서 그 가격대가 단기 조정을 받는 고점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면 될 겁니다. 사실은 지금 52K 부근부터도 FOMO가 굉장히 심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번 더 오른다면 69K 고점도 코앞이고 전체 하락에 대한 0.786 되돌림 구간까지 완전히 뚫어버리는데 과연 참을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이렇게 조정 없이 계속 오르기만 한다면 슬슬 52K 위 구간부터는 FOMO를 못 이기고 개미들이 매수할 만한 구간, 즉 단기 조정이 올 만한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실제로는 그때 가서 사람들 실제 분위기를 한 번 더 봐야겠죠. 한편 조정은 모두가 타고 싶어하는 구간까지 예쁘게 적당히 나오긴 어렵다고 봅니다. 언제나 그래왔듯이요. 아예 짧게 주거나 아니면 코로나 때처럼 경제위기 같은 것이 터지면서 생각 못하게 많이 깊게 내려갈 확률이 차라리 높다고 봅니다. 그런데 경제위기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지만 경제위기가 심하게 터지진 않는다는 가정하에 현재 ETF 같은 매수 유입세를 보았을 때는 이제는 38K 미만으로 마이너스 40에서 50%까지 당장 내리긴 어렵다는 생각을 조심스레 합니다. 제일 중요한 게 단기 몇 퍼센트 먹는 것보다는 장기 상승장을 누리는 것이라고 누차 말씀드려왔습니다. 결국은 내가 선물 투자자가 아니라 비트코인 현물 위주로 매매하는 현물러라면 분할 매수도 꽤 괜찮은 옵션일 것입니다. 저는 아까 말씀드렸던 저점에서 어딘가 형성될 고점에 대한 0.236 되돌림이 오면 0.786 또는 0.702로 표시되는 지점에서 분할 매수를 시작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때 들어가는 시드는 전체 시드의 30에서 40% 정도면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면 추후 상승이 발생했을 때 이득을 적당히 놓치지 않으면서 FOMO 또한 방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편 풀 시드를 박지 않는 이유는 예상이 틀려서 더 내려갔을 경우에 추가 매수할 시드를 남겨두기 위함입니다. 그럼 분할 매수를 했을 때 최종적으로 내 평단은 가격으로 몇 정도가 되면 적당할까 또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는 최초 분할 매수 들어갈 때 시드 30에서 40% 정도는 48에서 50K대 매수되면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시나리오와 같이 57K에서 60K까지 올랐다가 조정받는 시나리오로 갈 경우에 어차피 매수 타점이 해당 48에서 50K대에서 한 번, 그리고 한 42K 정도대에서 한 번 발생할 것이기 때문이죠. 만약에 57K를 못 가고 바로 42K까지 내려온다고 하더라도 48에서 50K대에서 30에서 40% 시드만 매수했다면 여전히 과반 이상의 시드가 남아있으니 평단을 낮춰가면서 추가 매수할 여지가 있습니다. 그 이후에 상승장이 시작된다고 보면 48에서 50K대부터 분할 매수를 시작하는 것은 매력적인 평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차라리 지금 좀 내려와주면 좋겠습니다. 내려오면 매수하고 존버할 수 있는데 오히려 지금 더 올라가면 포모만 유발할 테니까요. 다만 0.236의 짧은 되돌림도 안 줬는데 매수하기는 부담스럽고 마침 바로 위에 53K 부근에서 저항 구간이 하나 있으니 일단은 조금 더 참아보려고 합니다. 결론은 고점이 어디가 되든 저점부터 저점부터 상승까지 약 0.236 되돌림이 오면 분할 매수를 시작하는 것이 심리적으로도 리스크 관리로도 괜찮다는 것입니다. 저는 손절하는 것보다 기회를 놓치는 것을 더 극혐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번 30%짜리 반등을 놓친 것이 너무 분해서 하루는 밤에 잠을 거의 못 잤습니다. 저는 여전히 이번 상승장이 인생을 바꿀 중요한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과거 여러 번의 사이클 경험을 통해서 때로 어떤 기회들은 놓치더라도 다시 집중하고 노력하면 기회란 것은 계속해서 생기며 그것을 잡을 수 있다는 믿음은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2020년에도 코로나로 인한 바닥은 못 잡았어도 10월 상승장 초중반부부터 올라타서 큰 수익을 거뒀고 2021년 7월에도 처음에 큰 상승은 지켜보았지만 되돌림의 매수에서 남은 큰 상승장 그리고 알트장을 먹었습니다. 작년 23년도 마찬가지로 16.5K의 정확한 저점은 못 잡았지만 반등 후 첫 번째 되돌림에 20K대에서 풀매수를 완료하고 40.2K까지 끌고 왔죠. 이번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정신 더 바짝 차리고 기필코 기회를 잡아내겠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도움되는 정보들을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려운 장이지만 기회를 잘 잡아보는 저와 구독자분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직장인투자자 A였습니다. 감사합니다.